그러니까 고등마를 쫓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단순하게 쫓아가지고 10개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포인트는 이제 귀이상으로 여기 때리는 거. 예, 이것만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쓸어버리면은 면이 너무 약하니까 면상이 금방, 네, 무너집니다. 네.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또? 좌귀마를 해야 맞상이 잘 안 걸리는 것 같아. 네, 귀마 대 귀마 한수 하겠습니다. 이게 맞상을 피하려면 좀 어쩔 수가 없는 것 같네요. 맞상은 아니니까 이거는 여기 나오면 이제 면상할 수도 있고 아니면 면포할 수도 있고, 이건 면상이죠. 네. 아, 바로 면상 오네요. 이게 바로 면상 오는 거는 좋진 않아요. 예, 좋진 않은데 뭐 자기 취향이니까 뭐. 근데 뭐 중앙병을 열어야죠. 자, 이게 고등마 면상인데요. 고등마 면상은 제가 많이 더 봤죠. 예, 상이 나가고 보통 이제 이쪽 넘겨서 이제 포를 굴복을 시키는 건데 일단 귀마까지는 나갑니다. 예. 귀마 나가고 이 농포전 하는 거예요. 아니면 여기를 올려준다거나 당긴다거나. 아, 여기요? 예. 보통 이제 여기 넘기고 이쪽 포로 여기를 넘기는 게 일반적인데 뭐 크게 차이 없습니다. 지금은 뭐 이렇게 빠질 수도 있지만은 나중에 또 활용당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냥 뭐 지켜주죠. 자, 이 고등마 면상을 할 때는 이제 면이 단단한 게 장점이기 때문에, 자, 여기서는 이분이 한번 꼬았어요. 올려놓고, 예, 차를 올리게 만들고, 이건 이제 다음에 또 여기 넘어오겠다는 거죠. 의도가 너무 뻔히 보이기 때문에 이 차가 이제 들어갈 자리를 마련하면 되겠죠. 이 자리에 오겠다는 거기 때문에, 예, 그쵸? 괜찮습니다. 뭐 이런 거는. 네. 근데 여기를 올려가지고 이 고등마를 쫓는 게 항상 중요하죠. 자, 그 다음에 귀이상이 나가고, 이제 귀이상이 나갔다는 거는 이쪽 병을 당겼을 때 당기면 귀이상에서 얘가 죽으니까 여기를 만져야 돼요. 지금 대응이 필요합니다. 예, 이런 식으로 두는데, 자, 봅시다. 일단은 쫓읍시다. 쫓고 여기밖에 없잖아요?
자, 이럴 때는요, 여기를 취하세요. 상으로 조를 취합니다. 이렇게 취하고, 이 수가 되나? 이 면이 엷어졌죠. 일단 면이 엷어져 가지고 기분이 좋아요. 자, 여기서는 한번 이렇게 은근슬쩍 상으로 말을 걸어봅시다. 은근슬쩍. 그럼 마가 피하는 거 아니면은 뭐 들어오는 거죠? 들어오기는 좀 부담스러울 거고 피하는데, 참 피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냥 이제 상으로 여기 졸취하면서 차가 죽는 거예요. 들어오면은 당겨주고 그 다음에 뭐 여기 때리면은 그 다음에 또 취하면서 장군 치고. 아, 들어오네요. 자, 근데 여기를 이제 먹는다는 거예요. 지금. 아, 글로 들어간다? 오케이. 여기는 들어갈 수가 있죠. 그 대신에 이제 뚫렸으니까, 네, 여기 먹으면 공짜로 하나 먹었죠. 결국에는 제가 여기서 상으로 조를 취했는데 여기서 상을 공짜로 먹었어요. 예, 하나 졸 하나 먹은 거죠, 지금. 여기를 취하는 것도 참 부담스럽긴 해요. 여기 사실 취해야 말이 되잖아요. 근데 취하면 또 이렇게 뜨면서 장군이라서, 자, 일단은 찾기를 확보했습니다. 이분이. 당겨죠, 당기죠. 당겨서 밉시다. 예. 네, 일단은 잘 두고 있어요. 이분이 그래도 손해는 봤는데 나름대로 좀 두시는 분 같아요. 예. 일단은 여기 밀어서 교환을 해버립시다. 여기 장군 치는 건 뭐 견마로 받으면 되는 거고, 이제 먹으면은 여기를 먹을 수도 있지만은 이제 들어서니까 저는 여기를 취하겠습니다. 여기가 걸렸기 때문에 아마 대응을 해줄 거예요. 제 생각은 뭐냐면은 이런 식으로 졸병대를 한 다음에 이제 면포 다시 이제 이쪽 포가 귀포로 해가지고 은근슬쩍 여기를 노리는 거죠. 예. 자연스럽게 양포 분할이 되죠. 네, 이렇게 할 때 이제 귀포로 하면 됩니다. 그럼 여기가 또 걸리니까 어떤 대응수가 나올 거예요. 면이 얇아지면은 이제 장기가 부담스럽습니다. 자, 여기서 어떤 수가 좋을까요? 어떤 수가 좋을까요?
어떤 수가 좋을까요? 양득이요? 아, 양득 좋습니다. 네. 양득 좋네요. 네, 양득 가죠. 예. 더 강력한 수가 있을지 좀 생각을 해봤는데, 여기가 저는 이제 풀어주는 게 좀 싫어가지고 저는 이제 한 칸 들어서는 수를 사실은 좀 생각을 했어요. 예. 들어서면 이 포가 여기를 이동해야 되거든요. 그럴 때 이 차로 포를 먹어버립니다. 그럼 포가 먹을 때 여기 입궁하면 돌고, 아, 안 되나? 약간 무리네요. 약간 무리인가? 포로 사치는 것도 됩니다. 예, 포로 사치는 것도 되는데 이제 올려버리면은 약간 곤란하니까 포로 상치는 수도 좋죠. 근데 여기 한번 나가볼게요. 일단은 나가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여기 어떻게 처리할지. 돌아오면은 이렇게 두나요? 약간 들이대죠. 들이대는 장기 둡시다. 예. 평범하게 두면은 재미없으니까 좀 꼬아서 둘게요. 여기서 어떤 수가 좋을까요, 여러분? 다음 수 보이시나요? 네, 마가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여기가 붙어버리죠. 네, 난리 났죠. 마로 막는 게 정수인데, 아, 끝났어요. 이렇게 되면은 여기 입궁이라서 여기 입궁이랑 여기 외통이 맞복이죠. 네, 잘 뒀습니다.
네, 잘 뒀습니다. 면상은 제가 한 가지만 알려드릴게요. 예, 간단하게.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두면 되냐면은 일단은 이제 여기가 중요한 시점인데요. 이 상황에서 그러니까 고등마를 쫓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단순하게 쫓아가지고 10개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지금은 이제 대응수가 없으면은 그냥 여기를 이렇게 <laughs> 네, 쓸어버리면 여기랑 귀상에서 여기 걸리고 여기 걸리니까 일단은 이제 여기를 당겼죠. 당기니까 이렇게 하니까 돌아갔을 때 이제 여기서 지금 이 시점에서 귀상으로 여기 조를 때리는 게 핵심입니다. 때려가지고 이렇게 먹을 거 아니에요? <laughs> 여기가 엷어지잖아요. 엷어졌을 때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상으로 말을 거는 거죠. 그러니까 마가 걸려 있으니까 뒤로 가면은 여기 장군 나오는 거고, 네, 실전처럼 이제 앞으로 나오면은 일단 차가 걸리니까 장군을 먼저 쳐도 되긴 하네요. 장군을 먼저 치면 그냥 먹나? 근데 저는 이렇게 넣었죠. 이렇게 막으면은 이제 여기 들어가지 않았습니까? 들어갔을 때 이제 여기가 죽는 거죠. 지금도 이제 먹기가 참 애매해요. 먹으면은 이제 장군을 쳐가지고, 근데 억지로 이제 멍군 장군 칠 수는 있어요. 그럼 이제 돌아오고 이제 장군이니까 이거 먹어야 되는데, 그 다음에 여기 걸렸으니까 이렇게 먹을 텐데, 그래도 면상이 깨지고 형태가 완전히 무너졌죠. 이제 이런 식으로 둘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이제 포인트는 이제 귀지쌍으로 여기 때리는 거, 예, 이것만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쓸어버리면은 면이 너무 약하니까 이게 면상이 금방, 네, 무너집니다. 네. 예, 여기까지 볼게요.